어, 오늘 어, 새부대 두 번째 시간이고요. 중심의 진실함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읽은 이 시편 오십일 편은 아주 유명한 시죠. 다윗이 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전장에 내보내서 죄를 어, 범한 후에 그 죄를 어, 나단 선지자를 통해 깨닫게 했을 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엎드려 회개하며 지은 시가 바로 이 시편 오십일 편입니다. 그 중에도 오늘 본문에 이 내용이 들어있는 건데요. 이렇게 기도하죠. 보소서 주님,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이렇게 기도를 해요. 죄를 깨닫고 나니까 죄의, 내 안에 있는 그 죄의 가장 흉측한 모습이 뭔가 봤더니 주님 앞에 진실하지 못한 죄였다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취하는 죄를 범하자마자 그들이 가장 먼저 취했던 행동은 뭐냐면 본인들이 벗은 몸이라는 걸 깨닫고 무화과로, 무화과를 엮어 어, 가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습니다. 가리고 숨어요. 이게 죄를 지은 자들의 반응이에요. 하나님 앞에 전혀 부끄러움이 없었던 그들이 죄를 짓자 하나님 낯을 피하여 숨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을 피하여 숨는 게 죄예요. 숨을 수밖에 없어요. 예, 두려워서. 시편에 보니까 시, 어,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삼 절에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진실한 자를 보호하신다고 말씀하죠. 그 다음에 시편 구십일 편 사 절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진실함이 어, 보호해 주신대요. 진실함은 구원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안전하게 해 주신답니다. 진실이 이토록 중요한데 그럼 진실이 뭐냐? 진실, 이 에메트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성실한, 신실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쉬 에메트, 그러니까 진실한 자. 이 진실한 자는 누구냐면 그의 행위가 진리의 규범의 지배를 받는 자. 그가 바로 신실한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누가 보든지 보지 않든지 그는 한결같아요. 왜냐하면 진리의 규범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내가 내 앞에 주신 진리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니까 그는 진실하고, 그런 진실한 자를 하나님은 구원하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죄를 짓더라도 그들은 어떻게 하게 돼 있어요? 진리의 규범의 영향을 받는 자들이니까 죄를 짓는다 해도 하나님 앞에 곧바로 회개하고 정직하게 나아가게 되죠.
그러니 다윗이 죄를 짓고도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전장에 내보내는 죄를 짓고도 일 년 가까운 시간 뻔뻔하게 살았다고 그랬죠. 아이를 낳고서 나서 나단 선지자가 와서 죄를 지적했으니까 뭐 거의 일 년이에요. 일 년 가까운 시간을 죄 없는 양 밧세바를 부인 삼고 우리아는 이미 죽은 상태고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나단이 지적을 하게 되죠. 그렇다면 다윗의 죄가 무엇인가? 열왕기상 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여기 보니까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다윗은 늘 정직했대요. 그럼 죄를 지은 적이 없었단 얘긴가? 이 우리아의 죄밖에 없다는 얘긴가? 당연히 아니죠. 다윗은 죄 많이 졌어요. 우리가 아는 사건 몇 개만 얘기해도 법궤를 가지고 들어올 때, 법궤를 가지고 들어올 때 율법대로 옮기지 않아서 어, 수레에 싣고 오는 바람에 소가 날뛰었고 그 일로 웃사가 잡다가 죽, 죽는 일이 벌어지죠. 그런 율법을 어기는 죄도 짓고요. 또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않는 인구조사는 죄가 되는데 하나님이 지시하시도 않았는데 자기가 얼마나 자기 권력이 대단한가 확인하려고 인구조사하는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다윗 죄 많이 졌어요. 근데 하나님이 여호와 보시기에 다 정직히 행했대요. 그 말은 뭘까요? 죄를 안 졌다는 뜻이 아니라 언제든지 그는 죄를 짓는 일은 있었지만 죄를 지으면 곧바로 회개했다는 거예요. 단 딱 한 사건만큼은 하나님이 그냥 넘어갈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아의 일 외에는. 우리아의 일 외에는 이 일만큼은 죄 없는 자처럼 행세했거든요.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 보기 좋지 않았다는 거예요. 진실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일만큼은 눈 감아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하지 않은 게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모습인가를 알 수 있죠. 그래서 다윗은 오늘 본문 기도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건 중심이 진실한 것을 원하시는구나. 이걸 깨닫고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쳐 주십시오. 지혜는 뭐냐면 죄를 깨닫는 게 지혜예요. 나의 부족함을 발견하는 게 지혜입니다. 그러니 그는 늘 하나님께 엎드릴 수밖에 없잖아요. 내가 죄인이고 내가 부족하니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게 중심이 진실한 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걸 알면은 하나님 앞에 감출 수가 없죠. 다른 것 뒤에 숨을 수가 없습니다. 언제든지 죄가 발견되면 회개하고 철저히 엎드려 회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것이 새부대로 준비되어야 하는 선일 공동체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한 것, 겉으로만 괜찮은 것 아니고요. 누군가 볼 때만 잘하는 것 말고요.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진실한 거예요. 예. 항상 진리의 규범이 내 삶에 영향을 주는 상태.
그럴 때 하나님이 새 은혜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한번 볼까요? 우리가 잘 알고 좋아하는 요셉 이야기를 보세요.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애굽의 노예로 팔려갑니다. 얼마나 분하고 억울한 일입니까? 형들에게 미움받은 것도 참 힘든 일인데 그 형들 때문에 노예가 돼버렸어요. 노예의 삶이 아닌데. 근데 요셉은 보디발이라고 하는 친위대장의 집에 팔려가죠. 근데 그곳에서 신실하게 살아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셔서 형통한 자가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거든요. 그러므로 그가 신실하게 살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과 함께 했기 때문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살아냈던 거예요. 분명 그의 삶은 분하고 억울한데 사람의 생각으로는 참 이게 그냥 평범하게 살기 쉽지 않은데 그 상황에서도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살았다는 거죠. 그랬더니 하나님이 복을 많이 부어주셨어요. 보디발의 집이 덩달아 복을 받았습니다. 요셉 때문에 복을 받았다고 말하거든요. 이 일로 요셉을 그 집안의 가정 총무로 세웁니다. 예, 음식을 먹는 일 외에는 모든 걸 요셉에게 다 맡겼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 높은 자리에 간 거죠. 보디발이 애굽의 친위대장의 집이었기 때문에 노예가 굉장히 많았을 거거든요. 그 엄청나게 많은 노예들을 관리하는 총무가 된 겁니다. 보디발의 집의 모든 제반 사무를 관장하는 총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괜찮은 자리에 올라갔죠. 근데 이때 시련이 찾아옵니다. 요셉은 우리 선일교회에 있는 김요셉, 이요셉처럼 잘생겼어요. 잘생겼던 것 같아요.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다 성경이 기록하거든요. 왜 동의가 안 되세요? 김요셉, 이요셉, <laughs> 김요셉, 이요셉이 빼어나고 용, 용모가 아름답다는 거 동의하시죠? 예. 지금 그 중에 이요셉은 여기 또 있어요. 좀 잘 대답해 주세요. <laughs> 잘생겼잖아요. 그죠? 조각미남. 전 처음 봤을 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렇게 잘생긴 누구 아들인가 제가. <laughs> 우리 김요셉도 지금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을 텐데 우리 요셉이도 잘생겼고요. 얼마나 이름을 잘 지어야 되나 봐요. 예, 저처럼 철학관에서 지으면 이런, 이런 둥글둥글한 외모가 되는데 요셉이라고 지니까 요, 요, 요셉처럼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워요. 근데 잘생기다 보니까 보디발의 아내가 계속 유혹을 합니다. 나랑 동침하자. 참 이 난감한 일이 벌어집니다. 근데 한두 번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에 보니까 날마다 요셉에게 청했다 이렇게 말해요. 날마다. 날마다 유혹하는 거예요. 보통 일이 아니죠. 보디발의 아내는 음, 뭐 권력자의 아내니까 힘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나의 이 노예 생활을 벗어나기 위해서 보디발 아내의 힘을 빌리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을지도 모르겠어요. 보디발을 잘, 보디발 아내를 잘 구워 삶으면 내가 좀 더 편안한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보디발 아내의 황당하고 음란한 청을 과감하게 거절하죠. 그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이렇게 고백해요. 그러니까 어, 요셉이 거절한 궁극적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 내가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를 보고 계시는데 내가 어찌 하나님 앞에 득죄하리이까. 나는 하나님께 범죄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귀합니까? 그죠? 이게 중심의 진실함이에요. 아무도 보는 이가 없었어요. 다 집안 사람들이 다 나가고 비어있을 때 유혹하지만 요셉은 거절하죠. 하나님이 보고 계시는데 내가 어찌 득죄하리요. 뿐만 아닙니다. 이 보디발의 아내가 거짓 누명을 씌워서 요셉을 남편에게 고발하죠. 그리고 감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전히 억울하고 분통한 상황이 계속돼요. 그런데도 그 감옥에서도 요셉은 신실하게 살아냅니다. 그리고 또 성경은 기록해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셨다. 그러니까 감옥에서도 그 억울한 상황에도 신실하게 살아낼 수 있었던 이유는 여전히 요셉은 누구 앞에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 있었대요. 주님 앞에서 살아낸 거예요. 그랬더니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사 옥중 죄수와 제반 사무를 다 감, 담당하는 자로 그에게 맡기게 됩니다. 그리고는 범사에 형통하는 축복을 또 부어주세요. 감옥이 복을 받는 거예요. 죄수들이요. 예, 놀랍죠. 사랑하는 여러분, 요셉이 어떻게 살았는지 지금 보이십니까? 분명 우리보다 더 나은 삶은 아닐 거예요. 가족들에게 미움받아 노예 생활하시는 분 계십니까? 그리고 억울한 누명 뒤집어 써서 감옥에 다녀오신 분 계세요? 우리 그 정도의 삶을 살지는 않았잖아요. 그런데 그런 황당한 상황에도 요셉은 그 중심이 하나님께 향해 있었고 진실했습니다. 이게 바로 중심의 진실함이에요. 언제나 삶의 기준은 하나님, 언제나 내 행동의 기준도 하나님. 내 상황이 억울하고 분하고 답답하고 힘들어도 늘 내 삶의 기준은 하나님. 이게 중심의 진실함이에요. 감정에 따라 기복이 있어서 기분 좋을 땐 한없이 은혜로운데 기분 나쁘면 한없이 싸나워지고, 예, 이런 게 아니에요. 항상 요셉의 기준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그랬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늘 그와 함께 하셨고 범사에 형통한 축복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만 복을 받은 게 아니라 그와 함께 있는 보디발의 집안이 복을 받고, 예, 간수들이, 죄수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은 그를 통해 애굽의 총리가 되며 애굽이 복을 받죠. 더 나아가 흉년이 왔을 때 애굽 주변의 모든 나라들까지 그를 통해 건진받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이게 중심의 진실한 자들이 누리는 복이에요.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해서 데리고 나왔는데 그 육십만이나 되는 수많은 사람들 재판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랬더니 장인 이드로가 그러지 말고 주변에 사람들을 세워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으로 세워서 그 일을 나눠서 하면 좋지 않겠습니까? 제안을 해요. 그래서 세우는데 그 기준을 이렇게 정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이십일 절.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자, 일꾼들을 세우는 건데요. 어떤 일꾼들을 세웠냐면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세웠대요. 근데 이 능력은 세상과는 기준이 달랐습니다. 뭐 돈 많고 사회적 지위가 있고 이런 게 아니라 능력 있는 사람이 누구냐? 첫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 두 번째는 진실한 자들. 세 번째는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들. 이 세 가지를 합하면 한마디로 정리가 돼요. 그 중심이 진실한 자. 늘 하나님이 기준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규범이 되어 살아가는 자들. 그들을 지금 임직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을 일꾼으로 세우는 거예요. 그럴 때 이스라엘이 민족국가로 점점 든든히 세워져 가게 되었던 거죠. 우리도 이제 임직을 하게 됩니다. 다음 주면 임직식을 통해 여섯 분의, 두 분의 안수 집사님, 네 분의 권사님 세우게 되는데요. 정말 귀한 일입니다. 그죠? 바라기는 이분들이요, 앞으로 교회를, 선일교회를 세워가는 기둥과 같은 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 중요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아직 일주일의 시간이 있어요. 조건이 뭐냐? 중심의 진실함. 이게 조건입니다. 이게 능력 있는 자들이에요. 사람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자들이어야 합니다. 보일 때는 잘하는데 안 보일 때는 대충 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늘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사는 자들이어야 돼요. 삼 개월간 여러분이 보여주셨던 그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훈련받았던 모습들이 임직 이후에는 더 성숙해지고 더 풍성해지셔야 돼요. 임직 받았다고 다시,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시면 아니 되죠. 예. 늘 중심이 진실한 일꾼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러나 이는 여섯 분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기존에 이미 세워져 있던 중직자들에게도 마찬가지고 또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 모두는 다 그런 자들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그럴 때 중심이 진실한 저와 여러분을 통해 든든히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럼 왜 중심이 진실해야 되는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우리 하나님이 진실하신 하나님이시래요. 오늘 호빈이 백일떡 맛있게 드셨죠? 호빈이가 보니까 많이 컸어요. 그리고 점점 더 엄마 아빠 얼굴을 쏙쏙쏙쏙 해서 닮아갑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닮, 닮는다는 게 신기해요. 아까 이래도 나자마자 딱 얼굴이 어? 엄마가 있네. 바로 보여요. 참 신기해요. 닮는다는 게. 예, 매직아이처럼 이렇게 보면 아빠 얼굴 보이고, 이렇게 보면 엄마 얼굴 보이고, 이렇게 보면 할아버지 얼굴도 보이고, 이렇게 보면 할머니 얼굴도 보여요. 이게 유전이 얼마나 신기한 건지요. 우리 수연이 허스키한 목소리가 제 어렸을 때 목소리랑 똑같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목소리 녹음된 게 있어서 몇 분 들려드리니까 어, 수연인 줄 아시더라고요. 제가 들어도 거의 똑같아요. 이게 진짜 신기해요. 닮는 게요. 우는 소리까지 비슷합니다. 너무 신기한데 또 이렇게 사진을 보면 수민이랑 수연이 얼굴이 또 똑같아요. 어렸을 때 얼굴 보면 수민이 어렸을 때 사진 보고 수연이라고 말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이게 똑같아요. 저를 닮아 그러겠죠. 닮는다는 건 이렇게 신기한 일입니다. 뭐 어떻게 노력하지 않는데도 똑같아요. 외모만 닮는 게 아니라 성격도 닮아가고요. 목소리라든지 말투까지도 비슷해져요. 제가 놀란 건 어렸을 때 제 목소리를 듣다가 놀란 게 또 놀란 게 뭐냐면 그 애기는 수연이 같고요. 저희 아버지죠. 아버지는 저 같아요. 그게 신기하더라고요. 제 목소리 같아요. 그래서 아, 내가 아버지 목소리랑 비슷하구나. 아, 이게 신기하더라고요. 닮는다는 게 참 신기하다. 우리 하나님이 진실하신 하나님이라면 우리도 어떠해야 돼요? 예, 우리도 진실한 자여야죠. 우리 하나님을 꼭 닮는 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닮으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당연해야 돼요. 하나님을 믿으면 믿을수록 그분의 성품이 우리에게 흘러오는 게 너무 당연해요. 예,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진실한지 아세요? 오락가락하고 배반하고 배신하고 엉망진창인 우리를 보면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흔들림 없이 실행해 나갑니다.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는 일을 행하세요. 우리의 어떠한 모습을 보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늘 오락가락하고 배신하고 배반하고 엉망진창이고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살아가는 자들인데 하나님은 그냥 그 일을 하시는 거예요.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 얻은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살기를 기대하십니다. 상황이 어떠하든 조건이 어떠하든 하나님 앞에 한결같이 신실하기를 바라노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마음이 늘 주님 앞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내기를 기대하시는 거죠. 요셉처럼. 이제 삼십팔 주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지난 시간 말씀드린 건 느헤미야의 기도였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는 항상 공동체를 향해 있다고 그랬죠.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기도하지 않았어요. 언제든지 공동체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공동체에 죄가 있으면 나의 죄를 회개하듯 회개했고요. 공동체가 어려워지면 내 문제 해결하듯 적극적으로 기도하며 나아갔고, 그 기도는 언제까지 했냐면 응답될 때까지. 기슬루월에 시작했던 기도가 니산월에 될 때까지, 하나님이 기회 주실 때까지, 은혜 주실 때까지 끊임없이 기도했던 기도였고, 또 그는 자기 한, 혼자 잘 살기 위해 기도한 게 아니라 죽기를 작정한 기도라고 그랬죠. 기회를 줬을 때 왕 앞에 담대하게 말, 나를 공동체로 보내주십시오. 나를 보내주십시오. 죽기를 작정하는 기도를 드릴 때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기도로 우리가 준비되어야 한다면 오늘은 중심의 진실함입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래요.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서 살아낼 때 그에게 범사에 형통케 하는 축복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복받기 원하십니까? 그러면 중심의 진실함으로 살아갈 수 있길 축복합니다. 늘 하나님 불꽃 같은 눈동자 앞에서 사, 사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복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금요일, 금요 성령 집회 때 새부대 세 번째 시간 볼 건데요. 자원하는 심령이에요. 기대하십시오. 자원하는 심령. 그래서 우리가 이번 한 주간 새부대 특별 새벽 기도회로 기도하면서 다시 한번 잘 준비되어서 우리 선일교회가 새부대로 준비되어 하나님 부어주시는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형통의 축복들 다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선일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